먼 산에는 아침 안개가 천천히 내려앉고 있었다. 하루가 다시 열리는 그 고요한 시간, 법당 마루에 앉은 한 어머니는 긴 숨을 내쉬었다. 이미 몇 해째 자식의 이름을 품고 기도하고 있지만 자식의 삶은 여전히 고단해 보였다. 일이 잘 풀리지도 사람들과의 인연이 부드럽게 이어지지도 않았다. 그 어머니는 가만히 중얼거렸다. 도대체 무엇이 잘못된 것일까? 왜 이 아이의 길은 자꾸만 엉켜만 가는 걸까? 노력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자식이었지만 현실은 늘 벽처럼 앞을 가로막았다. 이젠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아이, 어쩌다 마주친 그 눈빛에선 무언가를 포기한 듯한 고요함이 감돌았다. 매일 새벽 기도를 드리며 아이의 복을 빌었지만 때로는 기도가 부질없이 느껴지기도 했다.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것이 이토록 없다는 것이 때로는 참을 수 없는 무력함으로 다가왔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스님의 설법을 듣게 되었다. 스님은 조용히 입을 열었다. 부모의 기도는 자식을 위한 길이면서도 먼저 자신을 비추는 거울이 되어야 합니다. 그 거울이 맑을 때 비로소 자식의 인연도 맑아지지요. 그 말에 어머니는 가슴이 뭉클해졌다. 나는 늘 아이를 위해 기도한다고 생각해왔지만 정작 내 마음속에 남은 허물과 어두움은 돌아보지 못하고 있었구나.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다. 자식의 운명은 부모의 마음과 깊이 연결되어 있느니라. 부모의 허물이 맑지 않으면 자식의 인연도 그 탁한 흐름 속에 얽히게 되느니라. 그러니 먼저 참회의 기도를 드리거라. 그날 밤 어머니는 처음으로 자신을 위해 기도했다. 자식을 바꾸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나 자신의 허물을 들여다보는 기도였다. 나는 언제부터인가 자식을 내 뜻대로 되어야 하는 존재로 여겨왔던 건 아닐까? 그 아이가 나처럼 고생하지 않기를 바라면서도 결국은 내 기준으로 아이의 삶을 판단했던 건 아니었을까? 어머니는 마음속으로 조용히 참회의 기도를 되뇌었다. 부처님, 저는 자식에게 알게 모르게 상처를 주었고 나의 불안과 분노로 아이의 마음을 어지럽혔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그 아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저의 허물을 참회합니다. 부디 자비의 빛으로 저의 어둠을 비추어 주소서. 그 기도는 평소보다 길었다. 눈물도 흘렸다. 오랜 시간 쌓아온 미안함과 후회가 고요히 흘러나왔다. 참회의 기도를 시작한 이후 마음은 조금씩 가라앉기 시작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는 법당에서 다시 스님을 뵈었다. 스님은 어머니에게 조용히 말씀하셨다. 자식을 위한 두 번째 기도는 회향이니라. 회향이란 무엇입니까? 그대가 쌓은 선행과 공덕을 자식에게 되돌리는 마음이니라. 내가 잘 되고자 한 모든 기도, 내가 짓고자 했던 작은 선행을 이제는 자식의 복으로 돌리는 것이지. 스님은 조용히 이어 말씀하셨다.
회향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니라. 행으로 짓고 마음으로 새기며 마지막에 조용히 부처님께 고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기도하라. 이 작은 공덕이 있다면 모두 자식에게 회향하옵니다. 자식의 어리석음도 저의 미혹으로 여기고 자식의 아픔도 저의 업으로 여기겠습니다. 이 회향이 다하여 자식의 마음이 열리고 업장이 녹아내리기를 기원합니다. 그날 이후 어머니는 작은 실천을 이어가기 시작했다. 거리를 걷다 누군가에게 미소를 건네는 일, 작은 보시를 자식의 이름으로 올리는 일, 좋은 글귀를 마음속에 새기며 자식을 떠올리는 일. 그렇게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곧 기도가 되었다. 기도는 어느덧 하루의 시작이 되었고 자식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가장 자연스러운 일과가 되었다. 그러나 어머니의 마음속엔 여전히 조급함이 꿈틀거렸다. 스님은 어머니의 마음을 읽은 듯 조용히 말씀하셨다. 조급함은 기도를 흐리는 그림자이니라. 그 마음이 간절함인 듯 보이나 실상은 욕망이 모습을 바꾼 것이니라. 기도는 계절과 같아야 하느니라. 봄이 와야 꽃이 피고 시간이 지나야 열매가 맺듯이 자식의 인연도 때를 기다려야 하느니라. 그날 밤 어머니는 자식에게 전화를 걸지 않았다. 무언가 말하고 싶었지만 그 말을 내려놓았다. 대신 두 손을 모아 자식의 이름을 마음속으로 조용히 불렀다. 아무 말도 없이, 어떤 기대도 없이 그저 자식이 평안하기를 바라는 마음 하나만 품고 그 순간 마음속에 이상한 따뜻함이 번졌다. 스님은 그 마음을 묵언의 공덕이라 불렀다. 침묵으로 자식을 품는 힘, 그것은 말보다 더 멀리 닿고 행동보다 더 깊이 스며든다고. 때로는 기도보다 더 큰 기도는 침묵 속에서 자식을 위해 마음을 모으는 일이니라. 오래도록 말없이 기도해온 시간은 어머니의 얼굴을 고요하게 만들었다. 변화는 여전히 느릿했지만 이상하게도 어머니의 마음은 자주 잔잔해졌다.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는 문득 물었다. 부처님, 저는 이렇게 매일 자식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아이는 저와 말이 잘 통하지 않습니다. 다가가려 할수록 오히려 멀어지는 듯합니다. 스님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다. 말이 닿지 않을 때는 마음이 닿아야 하느니라. 그리고 그 마음이 닿는 길은 말이 아니라 침묵 속의 기도니라. 말은 바람처럼 스치지만 마음으로 전하는 침묵의 기도는 물처럼 스며들어 자식의 영혼 깊은 곳에 닿느니라.
그 아이가 상처받았을 때 자꾸만 말로 위로하지 말고 그저 함께 있어주는 침묵을 배우거라. 어머니는 그제야 깨달았다. 지금껏 너무 많은 말을 했다는 것을. 아이를 위한 조언이라는 이름으로, 염려라는 명목으로 그 아이가 감당하기 어려울 만큼의 말들을 쏟아왔다는 것을. 이제는 멈추기로 했다. 말로 설득하려 하지 않고 침묵으로 껴안기로 했다. 어느 날 자식이 조용히 말했다. 엄마, 요즘은 그냥 엄마 옆에 있는 게 편해. 어머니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침묵 속의 기도가 그 아이의 마음을 조금씩 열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그러나 어머니의 마음 한켠에는 여전히 풀리지 않은 물음이 남아 있었다. 스님, 아이의 삶은 여전히 걸림이 많습니다. 아무리 복을 빌어도 좋은 인연조차 닿지 않는 것 같습니다. 스님은 한참을 조용히 침묵하시다가 나지막하게 말씀하셨다. 자식의 복은 인연에서 피어나고 인연은 부모의 마음에서 맺어지느니라. 복된 인연을 짓는 서원이 필요하니라. 세 가지를 실천하라. 첫째, 자비의 마음으로 모든 일을 대하라. 둘째, 불평과 원망 대신 감사와 칭찬을 자주 하라. 셋째, 자식을 위한 기도를 할 때 자식이 만날 사람들까지 함께 축복하라. 그날 밤 어머니는 처음으로 자식을 넘어선 기도를 드렸다. 부처님, 저의 자식이 만나는 모든 이가 자비롭기를 빕니다. 말로 다하지 않아도 서로를 이해하며 상처를 주지 않고 복을 나누는 인연이기를 바랍니다. 기도를 이어온 시간이 길어질수록 어머니는 때때로 올라오는 미움과 불안, 조급함 같은 감정들을 어쩌지 못하겠다고 느꼈다. 스님은 조용히 말씀하셨다. 자식을 위한 기도에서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바로 부모의 어두운 마음이니라. 반드시 세 가지 마음을 멀리해야 하느니라. 첫째, 집착이니라. 둘째, 두려움이니라. 셋째, 비교심이니라. 이 세 가지는 모두 자식을 위한다는 마음에서 비롯되지만 결국 자식의 길을 좁히고 기도를 왜곡시키며 업을 더하는 독이 되느니라. 사랑은 품는 것이요, 집착은 움켜쥐는 것이니라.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그 마음이 집착으로 변하면 아이는 숨이 막히게 되느니라. 그날 밤 어머니는 등불 앞에서 아무 기도도 올리지 않았다. 대신 자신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세 가지 어두운 마음을 하나하나 바라보았다. 움켜쥐던 손을 천천히 폈다. 부처님, 제가 자식을 위해 쌓은 모든 정성 속에 어두운 마음이 스며들지 않게 하소서. 이제는 통제가 아닌 연민으로, 걱정이 아닌 믿음으로, 경쟁이 아닌 감사로 자식을 바라보게 하소서. 밤이 깊어가고 있었다. 어머니는 오늘도 염주를 손에 쥐고 앉아 있었다. 그동안 참회하고 회향하고 침묵으로 기도하고 인연을 축복하며 어두운 마음을 하나씩 내려놓았다.
이제는 마지막 기도를 드릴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다. 스님, 저는 자식을 위한 일곱 가지 기도를 정성껏 실천해 왔습니다. 이제 이 모든 기도를 하나로 모아 자식에게 온전히 전하고 싶습니다. 마지막 회향의 기도는 어떻게 드려야 합니까? 스님은 고요히 고개를 끄덕이셨다. 기도는 물줄기와 같고 회향은 그 물줄기를 강으로 모으는 일이니라. 이 마지막 기도는 자식을 향한 집착이 아니라 자비로, 소망이 아니라 추원으로, 기대가 아니라 믿음으로 이루어져야 하느니라. 그러니 이렇게 기도하라. 부처님, 제가 드린 모든 기도와 실천, 정성과 고통의 시간들을 자식에게 회향합니다. 이 모든 기도가 자식의 앞길을 밝히고 복된 인연을 만나며 업장이 녹아내리는 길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어머니는 눈을 감고 염주를 하나씩 돌리며 마지막 기도를 올렸다. 부처님, 이 마음이 자식의 삶에 잔잔한 복이 되어 스며들게 하소서. 이제는 더 이상 조급하지 않았다. 자식을 바꾸려 하지도 않았다. 다만 그 아이가 부처님의 뜻 안에서 자신만의 길을 걷기를 바라는 마음, 그 하나만이 남아있었다. 기도는 다 끝났지만 마음은 오히려 시작처럼 가벼웠다. 자식의 운명은 여전히 저 멀리 있지만 그 마음만은 부처님의 자비에 맡기기로 했다. 새벽이 밝아오고 있었다. 어머니는 고요의 자리에서 일어나 마지막 절을 올렸다. 바람은 법당 앞에 풍경을 스치며 은은한 소리를 냈고 그 속에서 어머니의 회향의 기도는 천천히 멀어져 가는 밤하늘로 흘러갔다. 이제 기도는 멈췄다. 그러나 그 정성은 멈추지 않는다. 자식의 이름처럼 그 기도도 언제까지나 마음속에 머물러 있을 것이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부모의 마음이 맑으면 자식의 길도 밝아지느니라. 그 말처럼 어머니의 마음에는 작은 등불 하나가 켜지고 있었다. 아주 작고 고요했지만 분명히 타오르고 있었다.